선상탄하고 파리를 조문하다 할게요. 선상탄은 가사고요. 자, 배이에서 한탄 이런 뜻이야. 배이에서 왜 한탄할까요? 그리고 파리를 조문하다는 것은 한문수필이야. 한문수필이고, 자, 선상탄부터 볼게. 이건 어떤 상황이냐면 임진왜란이 끝난 후에 박일로가, 우리 박일로 누황사 지은 박일로. 자, 박일로가 부산 진해 수군으로 임명돼 가는 거야. 거기서 배를 타고 일본 쪽을 바라보면서 저놈 때문에 우리가 아주 큰 피해를 입었구나 이렇게 한탄하는 거야. 늙고 벙는 몸 누굴 얘기할까요? 겸손한 표현이야. 자신을. 자, 겸손한 표현. 자신에 대한 겸손한 표현이고요. 주사로 보내시어. 주사 이건 관직명이고요. 을사년 여름에 진동령에 내려오니, 진동령은 부산진이야. 부산진에 직책을 맡겨서 내려오니 국경 요새에 병이 깊다고 앉아 있으랴. 아주 이렇게 국경 요새라고. 여기가 아주 요새인데 내가 병이 깊다고 내가 좀 몸이 안 좋다고 앉아 있겠느냐. 그럴 순 없지. 서리법이지. 서리법이고, 자, 임무가 막중하니, 임무가 막중하니 앉아 있을 수 없다. 쉴 수 없다. 일장금 긴 칼이지. 비스듬히 차고 병선 <clears throat> 배지 감이 올라 두 눈을 부릅뜨고, 왜 두 눈 부릅뜨고 대마도 노려볼까요? 대마도는 일본이지, 그지? 임진왜란 후에, 왜란 후 일본에 대한 적개심이야. 일본에 대한 적개심이고, 자, 대마도를 굽어보니 바람을 쫓아가는 항운은 원건에 쌓여 있고, 항운이 누른 구름이 쌓였다. 이게 아직 전운이 감돈다는 거야. 전쟁이 끝났지만은 아직 전운이 감도는 상황이라는 거야. 감도는 상황이고, 자, 아득한 창판은 긴 하늘과 한필실세. 그러니까 임금님이 나에게 주사의 관직을 줘서 부산진에 내려와가지고 일본 쪽을 바라보면서 이제 분노하는 거야. 선상에 거닐면서 예와 오늘 생각하고 옛날과 오늘 생각하고 어리석고 미친 생각, 자기 생각을 어리석고 미친 생각이래요. 이것도 겸손한 표현이야. 겸손한 표현이고, 현언시를 애달파하노라. 헌언시는 배를 처음 만든 사람이야. 왜 이 사람을, 원망의 대상이야. 원망의 대상. 왜 원망의 대상일까요? 배만 없었으면 일본이 배 타고 조선으로 침략해 올 일도 없겠지, 그지? 헌원씨가 배를 만든 사람이니까. 대양이 넓고 아득하여 천지를 둘러 있으니 <clears throat> 진실로 배 아니면 풍파만리 밖에 어느 오랑캐가 엿볼런가 하면서 서리법 배가 있었으니까 저 일본 놈들이 쳐들어왔지. 안 그랬으면 누가 쳐들어오겠냐. 자, 이 배는요, 화자의 시름을 불러일으키는, 걱정을 불러일으키는 소재지, 그지? 이 배가 있어가지고 일본 놈들이 타고 왔다고. 무슨 일 하려고 배 만들기를 비롯하였는가? 헌원씨 왜 배 만들었어? 배 만드는 거야? 만세천추에 끝없는 큰 폐되어 넓고 넓은 이 세상에 만백성의 원한산에 배가 있었기 때문에 일본이 우리를 쳐들어온다는 거야. 어저버 깨달았으니 진시황의 탓이로다. 원망의 대상이야. 두 번째 원망의 대상. 왜 진시황을 탓할까요? 진시황 우리 중국에서 중국의 시황제, 진나라의 처음 황제지, 그지? 배 비록 있다 하나 외적이 아니 생겼던들 일본의 대마도에서 빈배 절로 나올 것인가? 자, 외적이 생기는 거하고 진시황하고 무슨 상관이 있을까? 진시황이요, 불로장생약, 안 죽는 불로장생약을 구하러 보낸 사람들이 일본의 선조가 됐다는 거야. 일본의 선조가 됨.
그러면 사람이 없었으면, 배가 없었으면 안 왔을 거고, 배가 있다 그래도 사람 없었으면 우리 이런 임진왜란 같은 거 당하지 않았을 건데, 누구 말을 믿어 듣고 동남동녀 들여다가 해중 모든 섬에 도적들을 남겨두었나. 동문한 수치가 중국 땅에 미치도다. 장생불사약을 얼마나 얻어내어 만리장성 높이 쌓고 몇만 년 살았던고 남과 같이 죽어가니 유익한 줄 모르겠네. 이거 진시황 얘기하는 거야. 진시황이 불로장생 구한다고 사람 보내가지고 불로장생도 약도 못 구하고 몇만 년 살았던 거 몇만 년 살지도 못하고 남과 같이 죽었는데 왜 보내가지고 이렇게 사람들이 일본 땅에 살면서 우리 나라 침범하게 만들었냐. 그러면서 원망하고 있어요. 때때로 머리 들어 북쪽을 바라보며 어지러운 세상에 늙은이 눈물 짓네. 이 늙은이가 누굴까요? 화자지, 그지? 화자. 우리 문물 한당송의 지라마는 한나라, 당나라, 송나라. 우리가 중국과 거누어도 지지 않는다는 거야. 우리 문화에 대한 자부심이지. 우리 문화에 대한 자부심. 국운이 불행하여 외적의 흉한 침략. 자, 우리 문화는 굉장히 자부심이 뛰어난 그런 문화인데 우리가 운명이 불행해가지고 외적의 침략을 받았다는 거야. 만분의 그 원한을 못 씻어 버렸거든. 백분의 한 가지도 못 씻어 버렸거든. 이 몸이 무상한들, 이 내가 별 볼 일 없지만, 별 볼 일이 없지만 신하되어 있다가 궁달의 길이 달라 못 모시고 늙어간들 우국단심이야 어느 땐들 있겠는가. 우국단심, 나라를 걱정하는 마음이지. 나라를 걱정하는 마음을 잊은 적이 없다는 거야. 설의법을 통해서 충을 나타내는 거야. 자, 넘어가서 우리 왜 조문이 뭐야? 파리를 조문하다. 조문은요, 죽은 사람에게 애도를 표하는 게 조문이거든. 왜 파리에게 애도를 표할까요? 파리는 뭐가 될까요? 백성이 됩니다. 경오년 여름에 엄청난 파리떼가 생겨나, 이게 역사적 사실이래요. 전라도 지역에 엄청 파리가 많이 생겨났대요.
온 집안에 가득하더니 점점 번식하여 산과 골을 뒤덮었다. 어리어리한 저택에도 엉겨붙고 술집과 특집에도 구름처럼 몰려들어 우레 같은 소리를 내었다. 노인들은 궤변이라 탄식하고 소년들은 분을 내어 파리와 한바탕 전쟁을 벌이려고 했다. 혹은 파리통을 설치해 잡아 죽이고 혹은 파리약을 놓아 섬멸하려 했다. 나는 이를 보고 말했다. 아, 파리들을 죽여서는 안 된다. 왜? 굶어 죽은 사람들이 변해서 이 파리들이 되었다. 아, 이들은 기구하게 살아난 생명이다. 슬프게도 작년에 큰 기근을 겪었고 겨울에는 혹독한 추위를 겪었다. 이건 자연재해지, 그지? 자연재해고요. 그로 인하여 전염병이 유행하였고 가혹하게 착취까지 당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다. 이거는 사회적 요인으로 사람들이 살기 힘든 걸 얘기하는 거지. 쭉 살기 힘든 이유를 나열하고 있고요. 시신이 쌓여 길에 즐비했으며 시신을 싸서 버린 거적이 언덕을 뒤덮었다. 수위도 간도 없는 시신 위로 따뜻한 바람이 불고 기온이 높아지자 쌀이 썩어 문드러졌다. 시신에서 물이 나오고 또 나오고 고이고 엉기더니 변하여 구더기가 되었다. 구더기 떼는 강가의 모래알보다 10,000배나 많았다. 구더기는 점차 날개가 돋아 파리로 변하더니 인가로 날아가 들었다. 자, 왜 파리가 백성이라는 건지 알겠지? 자연재해가 겹친 데다가 수탈까지 심해가지고 굶어 죽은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 시신을 처리하지 못하다 보니까 그게 거기서 파리가 났다는 거지. 자, 너희 생명을 생각하면 눈물이 줄줄 흐른다. 파리지, 그지? 이에 음식을 마련해 파리들을 널리 불러 모으나니 너희들은 서로 기별하여 와서 이 음식을 먹어라. 이에 다음과 같이 파리를 조문한다 해가지고 파리에 대해서 의인법을 썼고요. 그리고 자, 여기는 아, 이 파리들은 어찌 우리 사람들과 마찬가지 존재가 아닌가. 우리와 같은 존재라는 걸 스리법을 통해서 얘기해주고 있지. 파리야, 날아와 이 음식 소반에 앉아라. 수북한 흰 쌀밥에 맛있는 국이 있단다. 술과 단술이 향기롭고 국수와 만두도 마련하였다. 그대의 마른 목을 적시고 그대의 타는 속을 축여라. 파리야, 날아오너라. 살아 돌아오지는 마라. 그대 지각 없어 아무것도 모르는 걸 축하하노니 그대 죽어서도 재앙은 형제까지 미친다. 이게 뭘까요? 죽었는데 파리가 사람이 죽었는데 왜 형제에게 재앙이 미칠까? 세금을요. 죽은 사람 세금을 형제에게 징수하는 거야. 그지? 그 죽은 사람이 도망가거나 죽으면 그 옆에 형제에게 세금을 징수하니까 이건 관리들이 탐관오리들의 수탈이지, 그지? 탐관오리의 수탈. 6월이면 조세를 독촉하며 아전이 문을 두드리는데 그 소리 사자의 표처럼 산천을 흔든다. 가장법 썼고요. 그리고 이걸 우리 사자성어로 사자성어 아니겠다. 한자성어로 하면 가정맹어호, 가정 가혹한 정치는 맹어호, 호랑이보다 더 무섭다. 가마솥도 빼앗아가고 송아지도 돼지도 끌고 간다. 그러고도 부족하여 강가에 끌고 가 곤장을 치는데 맞고 돌아오면 기진하여 병에 걸려 죽어간다. 백성들은 온통 눌리고 짓밟혀 괴로움과 원망이 너무도 많지만 천지사방 어디라 호소할 데 없구나. 백성들 모두 다 죽어가도 슬퍼할 수도 없구나. 어진이는 움츠려 있고 소인배는 비방이나 일삼는다. 누가 한 명 어진이나 소인배나 백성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 하나도 없다는 거야. 세태를 비판하고 있는 거야. 파리야, 날아가서 북쪽으로 가거라. 북으로 천리를 날아 궁궐로 가거라. 임금께 그대의 충정을 하소연하고 깊은 슬픔을 펼쳐 아뢰어라. 어려운 궁궐이라고 시비를 말 못하지 마라. 해와 달처럼 환히 백성의 사정을 비추어서 어진 정치 펴주십사 간곡히 아뢰어라. 그 가면 자, 어진정치 펼쳐달라고 아뢰어라. 병계처럼 우레처럼 임금님 위엄이 떨치게 해달라고 하여라. 요 부분은 뭐라는 거야? 화자가 바라는 임금의 모습이지. 어진정치하는 거. 화자가 바라는 임금의 모습이고요. 그러면 곡식은 풍년이 들고 백성은 굶주리지 않으리라. 파리야 그런 다음에 남쪽으로 돌아오려무나 하면서 힘들게 사는 백성의 그 모습을 그린 고전수풀입니다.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